안녕하세요 여러분, 에덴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요, EXCUSE ME SIR 이라는 실종된 동생을 찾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딱 봐도 앞에 수상한 실루엣이 보이죠? 저 사람이 범인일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동생을 찾으러 가볼까요? Let's go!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내 동생은 며칠 전에 실종되었어요. 여기 사는 사람이 누구든 내가 동생을 찾는데 도움을 줄 수 있길 바랍니다. 말하는 건가 봐. 지금 누가 와요?
Hey, who are you?
깜짝이야! 몰리야 이름. 안녕, 누구야? 너의 핸드폰을 써도 될까? 갑자기? 동생 찾는 거 아니었어? 이 여자 번호 따려는 건가? 그럼 이거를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내 동생 본 적 있냐는 거? 본 적 있니 멀리? 뭐야? 아이템. 아니 무슨 실종 포스터가 현상수배범 포스터 같이 생겼냐?
He looks familiar.
낯익은 분이시네요. 안에 들어가서 제 친구한테 물어보도록 할게요. 어? 집에 들어가서? 오케이, 물어봐주세요.
Let me tell them you're here.
어우 야 깜짝이야. 옷을 언제 갈아입으셨냐? 당신이 여기 있다고 말할게요. 어? 그래요? 굳이?
Make yourself at home.
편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뭐야 이 물음표는? 아, 여기로 가면 뭐야? 드라이버. 야, 남의 집 드라이버를 이렇게 멋대로 꺼내도 되는 거야? 남의 집 냉장고 열면은 진짜 예의 아닌데. 열리는 것들만 이렇게 빛나나 봅니다. 문이 잠겼대. 나 가둬놨구만. 아, 깜짝이야!
Great.
아유.
They're in the basement.
아, 깜빡이 좀 켜고 와주세요.
Follow me.
지하실에 있대. 저를 따라오라는데? 딱 봐도 수상한데? 내가 지하실 왜 가야 되는데? 어휴.
Go ahead. I'll meet you down there.
이제 거의 명령인데 손가락질하는 거 보니까 들어가! 이런 느낌인데. 오케이, 알겠습니다.
Don't worry. I'll call the sheriff.
걱정 말래. 보안관한테 전화를 주겠대. 오케이. 근데 이거 지금 제가 지금 납치당하는 것 같은데요. 얼굴 표정 웃는 거 봐. 사악한 거 봐 이거. 오케이, 들어갑시다. 와, 지하실 겁나 넓다. 아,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 동생을 본 적 있나요? 여기서 뭐 하시는 겁니까? 일단 동생 찾는 거니까. 내 동생 본 적 있습니까? 빡빡이 아저씨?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다른 멤버들이 본 적 있을 것 같으니 물어볼 수 있죠. 그럼 빨리 물어봐 주세요. 따라오라고? 기도를 해야 된다고? 오케이. 저 기도. 왜? 뭐야? 갑자기 옷을. 야, 옆에 분들은 다 이렇게 신도처럼 입으셨는데 혼자.
As our newest member.
<laughs> 우리의 새로운 멤버로서 여러분들은 기도를 해야 된대. 아니, 저는 여기 가입한 적이 없는데요. 가입하면 저런 옷 입어야 될 것 같은데. 윤곽선을, 아, 이거를 따라가라는 것 같아요. 오케이. 근데 이거를 그냥 해? 해도 되는 거야 이렇게? 근데 되게 의심 안 하고 한다 주인공. 이런 거 좀 의심해볼만 하지 않니? 아, 이거!
Good.
좋아요. 이제 희생을 감수해야 됩니다. 얘를 죽여야 되나? 아니, 멀쩡해 보이진 않는데. 아!
박쥐가 저런 소리를 내. 효과가 있나요? 어? 뭐야?
You idiot.
왜 갑자기 욕함?
You did it wrong.
내가 잘못했대. 뭐 하는 대로 했는데 왜요? 왜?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위로 가, 위로. 아, 자, 위 잠겼잖아. 잠깐만. 일단 가봐, 일단 가봐. 내가 진짜 다 수동이야. <laughs> 싹 다 수동이야. 뭐야? 되게 여기는 되게 뭐라 해야 되지? 깔끔한데? 들어가서 숨어야 되나? 아야, 이 드라이버는 대체 뭐에 쓰는 건데? 그래서? 뭐야? 이 위에를 가야 되나? 아닌데. 아, 밑에도 있구나. 이 물음표로만 갑시다. 근데 갑자기 밤이 됐는데? 아까 분명 낮이었는데? 뭐? 숨었다. 야, 숨부터 멈춰! 아! 한 대, 아! 밖으로 나가야 됐나 보다. 아, 엔딩이 3개인데 그 중에 두 번째 엔딩을 봤대요. 나를 찾았대. 아, 여기서부터 시작이네? 좋다. 일단 리빙 룸으로 나가서 물음표로 가봅시다, 이번에는. 뭐 다 똑같아. 갈 데가 없는데, 이러면? 여기 뭐야? 아니, 뭐야? 갈 수 있는 데가 하나도 없잖아. 이 뭐라 해야 되냐, 도라에몽은 대체 뭐에다 쓰는 건데? 그걸 알려줘. 여기도 있었구나. 화장실이네, 여긴. 아, 뭐야, 또 숨었어. 아, 이거 숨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또 걸리겠지. 아, 일단 숨부터 멈추라고. 네 입냄새 때문에 나, 야, 냄새 맡고 쫓아오잖아. 아, 나. 그 열로 이번엔 가보자. 오! 여긴 모를 것 같은데? 설마 여기도 알아? 못 찾았다. 휴. 탈출 방법을 찾아야 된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로 가야 될까? 잘 숨어야 돼. 밀어. 뭐 있다! 뭐야? 들어갈 수가 있어? 무슨 해리포터야? 세 번째 엔딩! 탈출 엔딩이래. 아, 이렇게 허무하게? 아니 뭔. 아, 첫 번째 엔딩은 뭐야 그러면? 첫 번째 엔딩은 안 따라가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그럼 몰리 씨를 만나갖고 이때부터 수상했어.
Hey, who are you?
이씨, 이 자식. 눈썹 일자 자식. 여기서 퍼달라 해보자.
Sure, bye.
아이씨, 모래도 들어가야 되네.
Now let's ask my friends if they've seen your brother.
친구한테 물어보겠다는데, 아니요, 저는 전화를 사용하고 싶어요. 전화 달라니까 왜.
Why don't I call the sheriff and he's a good friend of mine.
아니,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동생 얘기는 꺼내지도 않았는데. 꺼냈나? 아님 말고.
보안관에 연락해서 동생에 대해 물어보는 게 어때요? 동생은 제 좋은 친구. 뭐야, 니 뭐 친구였어? 네가 잡아먹었구나. 오케이. 아, 뭐야, 결국에 똑같네? 이 아까 얻었던 드라이버로 뭔가를 하는 게 설마 이걸로 아까 유리를 연 건가? 잠깐만, 그런 거야? 그럴 가능성이 있는데?
I'm waiting for you in the living room.
아, 들어가기 싫어요. 어, 뭐야? 어, 뭐 아까 달라졌습니다? 어?
The sheriff will be here soon.
보안관님이 오실 거래. 어? 그래요?
Come, sit down.
오케이. 어, 오케이요. 알겠습니다. 앉자, 앉자.
How about some nice tea?
좋은 차, 좋아하는 차 있냐고 물어보는 건가? 오!
I made it myself.
네가 만드셨어요. 누가 봐도 먹으면 죽거든요? 근데 거절하면 거절해도 죽을 것 같거든요? 아니, 안 마실게요. 아! 어, 시각.
Ugh, I've been so lonely.
그동안 너무 외로웠다고? 어, 그걸 왜 저한테. 어, 표정 왜 이래? 표정 왜 이래?
I could use some company.
아, 깜짝이야! 너무 가까워요! 방으로 갈 거냐고? 유혹하는데 나 갑자기? 아, 아니요. 저는 지금 정말 기분이 좋지 않아요.
I'm bored. Let's go ask my friend if they've seen your brother.
친구한테 물어보겠대. 또 지하철 또 가자는데? 아니요, 보안관님을 기다리겠습니다.
How about some nice tea?
또 물어봐요?
I made it myself.
아, 이거 무슨 무한 반복인데? 마시면 죽을 것 같은데? 이번에 마셔보죠. 그러면 마셔볼게요.
Oopsie, I drugged you.
어, 표정이 사악한데? 어, 약을 먹여. 아씨, 약이었어? 아, <laughs> 갇혀버렸다. 아, 오랜만이네요. 아까랑 똑같은 뭐 의식하겠지 또 뭐. 또 똑같은 거네 결국에는. 다시 하겠습니다.
Member,
내가 봤을 때 아까 전에 방을 따라가야 되는 걸 수도 있어. 방 한번 따라가 보죠. 근데 쟤한테 가기 전에 이런 데 들어갈 수 있는데? 어, 뭐야, 볼 수 있어. 이상해. 몰리의 옷처럼 보이지 않는데. 근데 네가 얘 어떻게 알고 얘 옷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본 적 있어? 아무것도 그녀의 사이즈나 스타일이 아니래. 어떻게 하냐고. 누구 옷이지? 주인들은 대체 어디 있는 거지? 여기 뭐야? 어? 헉? 내 동생이다. 내 동생 아이디 카드다. 그가 여기 있대. 지금 어디 있는 거지? 아!
like my outfit? Let's play a game.
에? 게임이요?
This game only has one rule.
룰이 하나 있대.
I always win.
에? 저는 언제나 이긴대. 배낭 어디서 났냐?
My friend gave it to me. Let's ask him.
아니요, 보안관을 부르죠.
You're stubborn.
고집이 세대.
I like that.
에.
아! 아씨, 어떻게 해도 죽네 그냥. 아, 첫 번째 엔딩이네. 아, 뭐야, 결국에는 거울을 통해서 나가는 게 아니면 다 죽는 엔딩이었네. 이런 식으로 내 동생도 유혹해가지고 죽인 걸 거 아니야. 뭐 일단 세 가지 엔딩을 다 봤죠 지금. 마음에 드는 엔딩은 하나도 없었지만 뭐 이렇게 이 게임은 여기서 끝이 난 것 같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누르시면 저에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더욱더 재밌는 게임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